개들이 보는 인간세상 십사 편 인간의 대출, 그 끝은 어디인가? 긴급 속보입니다. 인간들이 또다시 대출이라는 사슬에 발목이 묶였습니다. 그들의 이름은 호모 크레디투스. 대출 없이는 숨도 못 쉬는 종입니다. 인간들은 태어나자마자 빚이라는 이름표를 달고 옵니다. 집 사려면 대출, 결혼하려면 대출, 심지어 카페 차리려면 커피 머신도 대출. 우리 개들은 말이죠. 빚 대신 개껌을 물어요. 갚을 필요도 없고 이자도 없죠. 단, 주인이 뺏어갈 수는 있습니다. 인간들은 대출을 받으면서 이렇게 말하죠. 이건 투자야. 하지만 개들이 보기엔 그냥 미래의 사료 선불 결제예요. 게다가 영끌이라면서 모든 걸 끌어모아 집을 사요. 우린 영혼까지 끌어모은다는 말을 이해 못해요. 우리 영혼은 꼬리에 달려있거든요. 이자 인상 소식이 들리면 인간들은 단체로 멍멍 짖는 듯 울부짖어요. 그 모습, 우리 개들이 보기엔 월급날 전날 배고픈 개 짖음과 아주 흡사하죠. 대출이란 결국 인간이 스스로 목줄을 찬 거예요. 차이점은 우린 주인이 풀어주지만 인간은 은행이 조인다고요. 그래서 오늘도 인간들은 대출 연장이라는 묘한 주문을 외웁니다. 연장해주세요. 한 번만 더. 그때마다 은행은 웃어요. 멍멍 잘 짖네 하면서 이자 뼈다귀를 던져주죠. 개들이 보는 인간 세상 일대출. 그 끝은 어딜까? 아마 인간이 빚없는 세상이라는 환상을 깨달을 때쯤, 그땐 진짜 자유롭게 짖을 수 있을 거예요. 와프. 빚청산의 짖음이죠. 개는 사료를 갚지만 인간은 대출을 갚는다.